자, 러기드.
러기드, 네덜란드를 대표하는.
러기드가 최종 승점이 9점으로 플로리어즈랑 동점이었습니다.
네네.
그 레드불 올스타보다 1점이 높아.
네네.
나는 정말 이번에 많이 놀랬어. 와, 리랑 타우픽.
리, 타오픽.
타우픽이 이제 그냥 조금 테크닉이 좋은 비보이가 아니라 약간 괴물의 경지로 좀 가더라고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흔히 이제 괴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어떻게 저기서 저게 돼?
그치, 그치, 그치.
라는 약간 좀 말이 안 되는 움직임이 갑자기 나올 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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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, 그쵸, 그쵸.
뭐야, 씨발 저거. <laughs> 약간 보다가 그럴 때 있잖아요.
<laughs> 예.
막 뭐야? 내가 지금 뭘 본 거지? 약간 이 느낌이 나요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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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Oh! Wow! Woo! Ah!
나는 개인적으로 타오픽은 그냥 옛날보다 하드코어한 거는 덜해졌는데 조금 안전성이 높아졌더라고.
오히려
왜냐면 항상 <laughs> 우리가 배틀할 때 타오픽이 나오면은 약간 안심하는 분위기가 있었거든요, 갬블러는.
그냥 많이 구르니까.
예, 아, 또 가겠구나, 절로. 요런 느낌이 있으니까.
왜냐면 굉장히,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.
음,
굉장히 구를 확률이 높은 무브를 자꾸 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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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왜냐면 던져놓고 받고 이런 게 많다 보니까 조금만 중심이 어긋나면은 뭐 흐르는 거고 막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적어도 이번 배틀에서는 거의 다 들어가더라고, 기술이.
그치. 말도 안 되는 거니까. 음, 음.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, 그치.
그러니까 막
그리고 꽂힌 것도 많았어. 예. 이러고 가만히 있고 그러고, 와, 저건 뭐지? 이랬지.
계속 공중에 떠 있어.
음.
그러니까 와, 이 새끼 장난 아니다 진짜. 그리고 리오.
리가 짱이지. 나는 리 보면서 어 이랬어. 그거 영상을 내가 언제 봤냐면은 정스가 인스타에다 올렸거든. 비보이 리 영상이하고 연습 영상 올린 거야, 인스타에. 그러니까 보는 순간 그거였어. 내가 지금 뭘 본 거지?
뭘 본 거지?
그거 있잖아. 그 우리 테넷 봤잖아요.
아, 테넷.
테넷 보면 그거 있잖아요. 세 글자 뭐지 그거? 뒤로 가는 거?
Inversion.
Inversion. Inversion인 줄 알았어.
Don't try to understand it. Feel it.
어이가 없네.
리의 무브가
봤을 때, 그때 내가 딱 보고 진짜, 오, 뭐야 이 새끼 이랬어. 진짜 말이 안 됐어. 여기에서 이게 일로 넘어간다고? 이러면서
약간 예측이 안 되는, 그러니까 흔히 말하면 여태까지 좀 본 적이 없는 느낌이 자꾸 나오는 거야.
말도 안 되는 거지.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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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근데 얘 되게 어리잖아.
어리죠.
인제 약간 성체가 된 거 아니야?
어, 요만했잖아.
<laughs> 그때 그 갬블러랑 여기 거기도 꼬맹이로 나왔었고,
요만했어. 그때 프랑스, 응. RUGGEDS 했을 때 있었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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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잘 컸지, 잘 컸어.
나는 몇 가지 인상 깊었던 무브가 얘가 그 팔꿈치 드래그를 되게 잘하는데 Windmill 슥, windmill 슥 그거는
응, 응. Windmill 변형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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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Woo! Wow! Woo! 비보이 리! Oh!
와,
약간 develop한 거지. 원래는 그것만 하고 주구장창 직진이었는데 이제 백도 만들어가지고.
그리고 이제 다른 기본기들도 다 갖춰줬고, 애가 그리고 되게 잘생겼더라.
그치. 잘생기고 뭐 가볍고, 응,
키도 크고 되게 멋있더라고. 그러니까 얘는 일단 신체적으로는 거의 완벽하다라는 느낌이었어.
응, 응, 응.
굉장히 유연하고 힘도 좀 있고 power move 다 되고요.
유연하고 그리고 양방향성을 되게 잘.
그리고 어, 아, 이 친구는 진짜 엄청 크겠다.
응, <clears throat> 좀 응.
어,
미래가 밝은 기대 중에 한 명이죠.
어.
기대주 중에 한 명이죠.
근데 그 이제 꼬맹이였던 놈이 이렇게 커가지고 지금 완전 에이스가 딱 됐는데 옆에 기대주가 또 한 명 또 있어.
응, 응, 응. 그렇지. 로렌조.
로렌조.
Let's go, B-boy Lorenzo! Lorenzo, what you got? The youngest B-boy for this year's BBIC. 깔끔한 power move! Oh. 와!
네덜란드가 아니 왜 이렇게 young한 비보이들이 갑자기 쏟아져 나오지? 나 이것도 솔직히 보면서 좀 부럽기도 했고.
음, 로렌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칭찬을 많이 한다 그러더라고. 미국 쪽 비보이들이. 특히 플리락 형이 되게 좋아해준다 그러더라고.
어, 어. 그 옛날에 그 누구냐? 옛날에 플리락이 귀여워하던 그 릴데몬.
아, 릴데몬. 어, 릴데몬 있었지.
릴데몬 같은 어떤 느낌을 받나?
어, 약간 되게 깔끔해, 애가. 그 애기들은 약간 모양이 구겨지거나 이런 게 많잖아.
어.
키즈 비보이들은.
그러니까 릴데몬도 근데 되게 어릴 때 그 성인 비보이의 아우라 같이 그런 느낌을 내서 좀 그 되게 높은 평가를 받고.
그치? 응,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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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보이 중에서는 근데 로렌조가 완성도가 제일 높아요. 포덕이라던가 센스라던가 그리고 power move도 잘하니까.
어.
그러니까
그리고 쟤네들은 아무튼 그 리도 그렇고 둘 다 같이 연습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드래그를 되게 잘한다.
음, 음,
저기 리가 그 한번 등장할 때 이걸로 밀고 쫙 나오는 게 있었거든.
음, 음, 음,
아, 성진이 옛날에 성진이 진짜 잘했네.
What you got? Here he comes. <laughs>
이제 1대1로 술 먹고 싶으면.
어린 친구들이 power move를 하는데 그냥 토마스 19 이런 게 아니라 약간 old school 기술 있잖아요. 그거를 하는 시대가 예전에 있었거든요. 한 10년 전, 10년 전에. 그래갖고 UFO를 하잖아요.
어,
근데 그것처럼 이제 이것들도 old school 기술인데 kids들이 이제 하면서 조금 더 develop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.
어. 뭐 다시 이제 뒤집어져서 요즘 시대로 오는.
응, 응. 그치, 그치, 그치.
근데 옛날 비보이들 영상을 보면서 오히려 요즘에 안 하는 이제 old school의 기술들이 이게 어떻게 보면 선순환이 다시 시작되는 거 아닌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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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근데 제가 아쉬운 거는 약간 그거. 예선전 때 보니까 로렌조가 아니라 주프림이 있었거든요.
아, 주프림.
예. 아, 주프림 move 좀 2020 신상을 볼 수 있으려나 했는데 본선은 안 했더라고요.
Oh shit. Oh yeah. James Brown and Heritage. I told you, this guy can feel it. Oh, there's a nice conversation going on there.
그러니까 이 RUGGEDS가 굉장히 탄탄하네.
네.
한번 보고 싶다. 주프림 지금 이 4명 멤버에다가 주프림에 니 끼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crew battle을 막 8명씩 나오는 거 한번 보고 싶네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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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DRIFTERZ.
그렇죠. 한국을 대표하는.
DRIFTERZ. 아, DRIFTERZ가 많이 아쉬웠죠.
그렇죠.
많이 아쉬웠어요. 일단은 개별적으로는 난 되게 좋은 점이 많았거든. 재즈베어는 굉장히 많이 발전했다라고. 지금은 여유 있게 가는 게 있잖아.
그렇죠. 예, 예.
smooth하게 이렇게 쭉 가는, 좀 묵직하기도 하면서.
음, 음.
아. 재즈베어 가자! 어허. Slow but strong. So smooth but strong.
실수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각을, 각도를 많이 쓰는데 딱딱 컨트롤이 잘 들어가.
그치, 그치. 그런 각도, 컨트롤.
힘이 좀 있고, 그래서 굉장히 좀 안정적이기도 하고 그랬어요.
음, 음, 음,
DRIFTERZ를 대표하는 비보이가 된 것 같아.
음, 음, 음,
되게 잘해. 잘하고 뭐 니피 같은 경우도 니피는 나 오랜만에 봤거든.
음, 니피.
니피가 좀 여러 번 찢었어.
음, musicality가,
확실히 음악 센스, musicality가 되게 좋고요. 풋워크가 굉장히 경쾌해.
하호! 니피! 후! 아하하!
와우, 니피!
이런 재간둥이!
죽여주는구만!
아하!
와우!
니피!
풋워크가 경쾌하고.
예비군 비보이.
아, 지금 예비군이야?
<laughs> 제대한 지 얼마 안 됐어.
아, 진짜?
네.
와, 그러면 정말 잘했네. 왜냐면은 군대를 갔다 왔는데도 전혀 죽질 않고 오히려 늘었더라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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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저는 그 미스터 서클 같은 경우는 이제 자주 내가 개인적으로 잘 알지 못해서 영상으로 보거나 다른 배틀 할 때나 이렇게 봤는데 그 친구도 되게 좋았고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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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워풀하고 센스 있게 무빙도. 예.
호호! 그렇지! 비보이 서클, let's go! 호!
스텝 들어갈 때 보면은 좀 old school적인 느낌이 나는데 은근히 흐름이나 이런 거에 테크닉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요소적으로 되게 좋았고 밀하우스도 뭐 좋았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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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호! 좋아요, 밀하우스! 호호!
되게 좋았어요. DRIFTERZ가 갬블러와 같은 세대잖아요.
그죠? 팀은 그렇죠.
예, 예, 그쵸.
근데 지금 완전히
지금 new generation이었던 친구들이 대표해서 나왔잖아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요. 여기 뭐 지금 못했다, 아쉬웠다 이런 것들보다는 그 친구들이 이제 시작이 된 거라는 모습으로 봤어요, 저는. 그래갖고 되게 좋더라고.
갬블러는 <laughs> 아직도 얘가 주전으로 네 명이 다 완전히 이제 그죠?
갬블러는
뭐 DRIFTERZ를 원래 대표하던 루키, 트릭스, 더키형 뭐 이런 사람들이 없이 다 이제 완전한 세대 교체를 이루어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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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라는 부분에서 좀 부러웠고, 근데 그 세대 교체를 이루는 멤버들이 굉장히 뛰어난, 그리고 앞으로 여전히 어려, 충분히 계속 발전할 수 있어요.
음, 그쵸, 저희, 맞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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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니피나 미라우스 같은 경우는 충분히 world class라고 난 생각을 해요.
음,
이제 아쉬운 건 지금 이 리그전에서 뭐 내 팀 중에서 사실 최하위를 기록을 했잖아.
음,
근데 그 요인이, 야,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지만 레드불이 플로리어즈한테 진 것 같은 이 크루 battle에서는 엎어버려야 돼요, 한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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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. 우리가 다른 수많은 갬블러 배틀 리뷰할 때도 승패는 거기서 갈리는 것 같더라고.
음, 그치, 그치.
적재적소에 어떻게 루틴이건 뭐건 나와서 이거를 한방 뒤집어 엎어낼 수 있어야지.
음, 음.
쇼리 같은 친구가 좀 있거나,
쇼리나 루의 부재가 조금은, 예.
쇼리나 루가 같이 있었으면은 얘네가 내가 딱 보니까 얘네 둘이 없으니까 안 되는 루틴들도 보이고, 그죠?
음, 음. 그쵸, 그쵸, 그쵸.
그 가볍게 날려주면서 power move로 연결되거나 이런 루틴들을 지금 사용을 못하는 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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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루나 쇼리가 진짜 중요할 때 그 엎어놓는 그 테크닉이 있잖아.
그쵸. 그쵸.
그게 없으니까.
그러니까 쇼리나 루 같은 친구들이 있었더라면은 분명히 승부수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 이 친구들이 준비를 되게 많이 했더라고요.
맞아요. 네, 준비를 엄청, 그러니까 그거를
보니까 루틴이 <laughs> 그거는 네.
그 본인들이 아마 그런 거를 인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루틴도 더 알차게 많이 준비를 한 것 같아.
그치, 그치, 그치. 음, 음,
짜임새 있게 잘 짜긴 했지만 그게 뭐 예를 들면 진조나 퓨전 MC처럼 분위기를 갖고 올 만한 루틴은 좀 약했어요.
음, 음, 음. 그쵸, 그쵸, 그쵸. 음, 음. 루틴 자체를 짜임새 있게 했는데 기승전결도 좋았는데 근데 결이 조금은 좀 더 셌더라면은
어쨌든 넷 다 high technician은 아니니까.
음,
그러니까 이게 누적이 계속 되는 거야.
그치, 그치.
나머지 세 팀은 다 그게 있거든, 어쨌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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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거기에서 계속 조금씩 밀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아쉽더라고요.
음,
오늘 이렇게 BBIC 2020 battle을 가지고 좀 떠들어 봤습니다. 진조, 그리고 우리 진조 크루, 그리고 부천시가 이 BBIC라는 대회를 계속 유지해주고 열어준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다분히 한 명의 비보이로서 정말 깊은 감사를 좀 드립니다.
음, 그쵸.
네, 정말이에요.
네, 저도 그래요.
네, 정말 한국의 한국이 세계 비보이 최강국 중에 하나인데 R16이 사라지면서 저 BBIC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요.
그쵸.
어디 세상에 보여줄 만한 세계대회가 하나도 없는 나라가 될 뻔한 거예요.
그쵸, 그쵸, 그쵸.
네. 이건 respect이에요. 네.
네. BBIC 화이팅!
BBIC 화이팅! 우리는 언제 저렇게 되냐?
우리? 난 썩은 물 될 거라니까.
응?
썩은 물 될 거라니까.
너는 이미 썩은 물 아니야?
이미 썩었지. 석유지.
썩은 물 다음이 뭐야?
석유라던데.
아.
<laughs>